은색 스타렉스 캠핑카 리무진이네요. 리무진도 요 위에는 또 태양광까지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. 자, 이 차는 지금 엠보싱, 암막 커튼, 모기장 다 되어 있습니다. 위에는 썬루프까지 다 되어 있네요. 중앙 TV 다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수전, 그 다음에 냉장고, 100리터 냉장고, 사이드 티테이블이 있네요. 사이드 장도 있고요. 이 차는 09년식이네요. 09년식 22만 킬로인데 2,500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. 2,500만 원. 그리고 전기는 지금 300이 들어가 있습니다. 무시동 히터도 있고요. 리무진이 순정형인 것 같습니다. 리무진은 순정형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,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 직접 와서 한번 보시기 바라고, 그 다음에 이 바닥에는 다 수납 공간입니다.